일본에는 초코우유가 없다. 건강하면 떠오르는 식품이 우유입니다. 우유는 소의 젖을 의미하며 치즈, 생크림, 버터, 요구르트 등의 많은 유제품으로 이용됩니다. 우유는 물 85%, 유당 5%, 지방 4%, 단백질 3.5%, 미네랄 0.7% 정도의 여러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분은 젖소의 상태와 계절 등 여러 가지 요건에 의해 차이가 있습니다. 우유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칼슘, 마그네슘, 칼륨, 인, 셀레늄, 여러 비타민 등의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우유가 존재합니다. 첨가물에 따른 흰우유, 딸기우유, 초코우유, 바나나우유, 커피우유 등 수십 가지의 우유가 있습니다. 처리 방법에 따라선 저지방, 고지방, 무지방, 멸균 우유 등 다양합니다. 이런 우유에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본에는 초코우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초코우유란 코코아 분말 1% 정도와 액상과 당이 첨가된 우유입니다. 한국에는 우유를 팔고 있는 곳이라면 대부분 초코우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는 대형마트에도 초코우유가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일본 식약청에서 허가를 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일본에는 초코우유가 없습니다. 지역 특산물의 경우에는 간혹 존재하지만 기업이 생산하는 초코우유는 없습니다. 일본 식약청에서는 액상과당을 많이 넣은 식품을 허가해주지 않습니다. 대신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코코아 분말이 많이 들어간 코코아 우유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코코아 우유는 농도가 진하며 일본에서 먹어본 사람들의 말로는 코코아 분말의 맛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일본 걸그룹 빌리에츠키와 하루나가 방송에 출연하여 한국의 초코우유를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건강에는 안 좋을지 몰라도 맛은 초코우유가 좋다고 합니다. 재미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